어느 날 오딘을 숭배하는 왕들이 황금상을 바칩니다. 오딘은 싱글벙글하며 선물을 받았는데 그의 아내 프리그는 황금을 탐내며 오딘 몰래 금을 벗겨내라고 시킵니다. 그 모습을 목격한 오딘은 극대노하며 천벌을 내리죠. 그리곤 다시 조각상을 복구하며 손을 대면 소리를 지르는 마법 그림을 장치합니다. 하지만 황금에 눈이 먼 프리그는 멈출 수가 없었고 마법에 능숙한 시종과 하룻밤을 보내고 그에게 마법을 해제하게 하고 기어코 황금을 손에 넣고야 말죠. 오딘은 아내가 황금에 눈이 멀어 벌인 짓에 수치심과 충격으로 떠나버립니다. 이후 오딘의 동생 빌리와 베가 재산을 나눠서 챙기기 시작했고 그들은 그의 형수까지 탐내기 시작하는데 결국 오딘의 동생들은 형수를 공동의 아내로 삼기로 했죠. 한편 미소틴이라는 마법사가 오딘의 빈자리를 노리고 사람들을 홀려 신행사를 하며 오딘 대신 자신을 섬기게 하죠. 그리고 곡물을 더 좋은 물건으로 바치도록 협박합니다. 그 탓에 백성들의 삶은 점점 피폐해지고 있던 차 드디어 오딘이 다시 돌아옵니다. 미소틴은 그 소식을 듣자 바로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분노한 백성들에게 잡혀 미소틴은 무참히 살해당하게 되죠. 근데 어찌나 사악한 존재인지 무덤에서 역병이 뿜어져 나왔고 백성들은 시체를 파내 목을 치고 가슴에 말뚝을 박아 겨우 저주를 막았다고 합니다. 돌아온 오딘은 자신의 권리와 아내를 되찾고 나라를 어지럽힌 존재를 모두 추방하여 다시 평화를 찾았다는 그런 이야기.